이름 노윤서, 출생 이천 년 일월 이십오일, 키 백육십칠 센티미터, 이화여자대학교에서 서양화를 전공했으며 노윤서는 드라마 우리들의 블루스로 데뷔한 떠오르는 신인이다. 소속사는 엠에이에이, 고윤정과 정다빈 등과 같은 소속사이고 가족은 부모님과 언니 남동생이 있다. 이화여자대학교 십팔 학번인 그녀는 서양화를 전공 중이며 이천이십삼 년 이월에 졸업 예정이다. 데뷔작 우리들의 블루스의 호화 캐스팅 중 신인임에도 열연하여 이름을 알렸고 공부 잘하는 전교 일 등 모범생이자 임신한 여고생으로 가슴 찡한 고민과 아픔을 디테일하게 풀어내 시청자들을 먹먹하게 만들었다. 연기자로서의 무한성장 가능성과 매력을 입증했으며 데뷔작이라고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안정적인 연기력을 선보였다. 서양화를 전공하고 있는 그녀는 미술 선생님이 꿈이고 연기 활동을 하면서도 미술의 꿈을 포기하지 않겠다고 밝혔는데 실제 그녀의 인스타를 보면 뛰어난 그림 실력을 볼 수 있다. 그녀는 미니박스 에뛰드하우스 등이 화장품 모델로 씨에프에서도 얼굴을 알렸는데 대학교 일 학년 때 우연히 에스엔에스로 모델 제의를 받았고 등록금을 벌어보고 싶어서 일을 시작했다고 한다. 매력적인 입꼬리를 가진 노윤서는 연관 검색어에 입꼬리가 뜰 정도로 성형 의혹을 받았는데 입꼬리는 집안 매력으로 가족들 모두 입꼬리가 올라가 있다고 밝혔다. 노윤서는 데뷔 전부터 인스타 미녀로 유명할 만큼 실물 미녀로 유명했다고 한다. 또 지코의 괴짜 뮤직비디오에 출연해 남다른 매력을 선보였다. 신인답지 않은 당당함으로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는 배우 노윤서의 앞으로의 활약이 더욱 기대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나날 보내세요.